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영어의 신 Brian입니다. 네.
오프닝이 화려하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네, 중학교도 고등학교 문법 다 끝낼 수 있다. 뭘로? 네, 1초 영작법으로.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laughs> 아, 여기 그 약자만 했습니다. 그 뭐지? 조,
같다.
조, 그 뭐지? 줄인 거? 좋아요?
좋아요.
족구대.
오!
조대꾸.
그거 뭐였지?
조대꾸.
아, 조대꾸.
조대꾸. 조대꾸.
조대, 그다음 뭐죠?
조대꾸. 조대꾸.
조대꾸.
조대꾸. 조대꾸.
좋아요, 댓글, 구독.
조대고?
네, 조대꾸.
고가 뭐야?
조대꾸요.
Go go?
예, go go go.
조대꾸.
아니야, 구독. 하나 있는데 조대꾸 하나 더 있는데?
조대꾸요.
조대고요, 조대꾸.
조대구.
대구 하나 더 있어. 알레, 아, 조대꾸알.
네?
여러분들 조대꾸알. <laughs> 알겠어?
좋아요, 댓글,
조대구요.
맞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맞잖아.
구독.
맞지?
조대꾸알이에요?
이런 조대꾸알 알겠지?
네.
알겠죠? 아, 여러분들 조대꾸알.
말 그대로 조대꾸. 예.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조대꾸알. 이제 하트. 여기 잘 들어.
하트는 10초.
효기 너를 위해서 찍는 거야, 효기. 알겠습니까? 소통 악수. 자, 그의 일을 끝마친 효기는 집으로 떠났다. 자, 이렇게.
몰래 폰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자, 그러면 봐. 그의 일이죠. 그의 일. 자, 을이 붙었네. 여기 봐. 화면 보지 말고 날 봐야 너는. 야, 너는 인간을 왜 보고 있어? 날 봐야지.
아니, 선생님.
이건 집에서.
여기로 보나 이걸로 보나 똑같지 않아요?
카메라로 이렇게 카메라를 향해서 하는 게 더 많아갖고.
아니, 카메라로 보나 실제로 보나.
아, 그래도.
맞아요.
자, 아, 네. 생방송하고 있을 때 이걸 왜 봐?
쌤, 이거 스트리밍 하면은 제가 후원해 줄게요.
아, 스트리밍? 아, 저희 스트리밍 기계 다 샀거든요, 솔직히. 몇백만 원짜리를. 지금 안 쓰고 있다?
왜 샀어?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 막, 아, 다 해봐야지. 그러고 다 샀어, 이만한 걸. 근데 지금 저쪽에 있어, 본관에. 대박. 아, 젠장. 어쨌든 그 누가 할 줄 아는 사람 좀 알려주세요. 스트리밍 알겠죠? 그의 일을, 자, 을에 동그라미 을. 을이 붙었죠? 뭐 앞으로 가, 뒤로 가? 뒤로 가죠? 오케이. 해볼게. 그 일이 뭐야? His죠. His work. 오케이. 자, 그러면 끝마치다 뭐야? 끝마치다. 해봐.
Finish.
끝마치다. Finish. 그죠? A finish. A finish. 근데 여러분들 끝마친입니까? 끝마친.
ing.
그렇지. Finishing. 정말 나쁜 분필은 화면에 잘 안 잡힐 것 같습니다. 아, 분필 저기 있어서 효기 미안하다. 자, 그의 일을 끝마친 누구? 효기스.
효기, 효기.
효기, 효기스.
효기.
아, 효기. 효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효기는 집을 떠나다. 떠나다 뭐야? 떠나다.
Live.
Leave는 떠나다. 떠났다. Lived? 난리 났어.
응?
Left.
아.
그죠? Left.
난 알고 있었지.
Home.
라고
자, 맞은 사람. 아, 네. 자, 인간공부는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제가 더 잘 가르치겠습니다. 다시 해볼게. 자, 그럼 결국은 뭐야? 오케이. 그의 일을 마친 건 누구야? 아, 효기스. 효기 아니야, 효기.
효기, 효기.
그죠? 그래서 finishing his homework. 아니, his work is, comma, 효기 left home. 기억나요? 그죠? 솔직히 떠났다는 이런 단어는 네가 그냥 외우면 되는 거야. 이거 어렵다고 하면 안 되지, 그지? 떠났다. 됐어. 자, 이제부터 어려워요. 감옥에서 탈출한 진규는
진균.
신균, 신균은
발음 되게 어렵다. 진균 발음 되게 어려운데, 아, 진규는 아, 체포되었다. 자, 누가 탈출했어? 아, 진균이, 그지? 그 다음에 감옥에서 탈출했잖아. 다 탈출하다고 써놨잖아. Escape from 이지.
Escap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escape. 그죠? From 감옥 뭐야? Prison. 그죠? 맞아? Prison. 감옥 네가 외우면 되지. 괜찮죠? 근데 감옥에 탈출한 마르거리.
ing.
그렇지.
핑.
Escaping. 오케이. 하면 되잖아. 뭐 어려워요. 그냥 escape from prison이란 단어 네가 외우면 된다니까. 우리 뭐야? 그걸 조합시키면 되지 않겠음도?
네.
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그렇죠? 자, 그 감옥에서 탈출 누가? 아, 진균이. 아, 저 진균이 뭐야? 아, 체포해서 체포됐어.
저 진균이.
알았어, 알았어. 체포해, 체포돼.
책.
체포됐지. 아직 우리 수동에 배우진 않았지만 느낌상, 느낌적인 느낌.
네.
자, 그럼 체포하다 우리 몇 페이지 있어? 저기 써있잖아. 체포하다 뭐야? A로 썼다는 거.
여기.
그렇지. 뭐야? 뭐야? 자, 두 단어. 자, 체포하다는 arrest예요.
아.
근데 체포되었지.
네.
네.
그러면 arrest야, is arrest야?
예.
틀렸죠, 그럼 또?
이,
에이,
아,
이,
해봐.
arrest.
아이, 바보들. 아, 우리 수동태 아직 안 했죠? 아, 했나?
하지 않았어요.
기억이
하긴 했지. 오, 고맙다. 안 하진 않았어. 만들다, 만들어지다.
아,
네.
주다, 받다.
같다.
가르치다, 가르침을 당하다.
어?
가르침을 받다.
있는데?
했어요, 다.
저희는 가르침을 당하는 안 나요.
근데 기억이 안 나요. 너네 좀 괜찮아. 너네 셋은 맞아야 돼, 이제. 근데 그래서 이미 얘들아, 우리말에 어시부터 지금 우리말이야.
아, 저
한국말이야. 어시부터 하는 얘기가 지금 얘기야, 과거 얘기야?
과거.
과거.
과거잖아. 그러면 is야, was 야?
Was.
그렇지.
와.
Was 죠. 잘했어. 그 다음에 체포되대. 야, 사랑하다는 is love. 아니, 사랑하다는 love잖아.
네.
그죠? 근데 사랑받는 건 is loved지. 똑같아. 그럼 is was arrested 끝. 수업 때 다시 해줄 거야, 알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알겠지? 해줄 거야, 해줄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여기 포인트 뭐야? 포인트, 포인트. 누가 도망쳐? 아, 진균이. 그죠?
그냥 다음 같아서 진규라 쓰고 싶죠.
그지? 자, 이제 한번 해볼게, 얘들아. 얘들아. 해볼게. 컴퓨터 영어로 뭐야? 컴퓨터.
컴퓨터요.
No, computer.
컴퓨터.
<laughs> 어이없다는 듯이 이런 거죠. 그죠? 컴퓨터. 오케이? 그러면 봐. 컴퓨터에 대해 알죠?
네.
야, 나는 <clears throat> 너에 대해 알아. 그럼 I know about you지.
You.
네.
About이 이렇게 바뀐다고. 그러면 컴퓨터에 대하면 about the computer야, the computer about이야?
About.
About 컴퓨터지.
네.
안녕하세요. 컴퓨터도 about. 이게 무슨 말이야? 느낌 좀 이상하잖아 지금. 안 그래, 토킹 클럽? <laughs> 자, 그러면 컴퓨터에 알았던 강도는, 강도가 누구야? 아, 강도가 누구야?
Robber.
강도 영어로 뭐야? 강도 영어로 뭐야?
Robber.
Robber. 오, 발음 좋은데.
라.
해볼게요. Robber.
Robber.
라.
오, 발음 좋아. 그러면 결국은 뭐가? 이게 뭘 누가 알았어? 강도잖아, 이 사람이. 맞잖아. 해볼게. 그러면 컴퓨터에 알았던 강도는, 자, 해볼게. 네, 알다가 뭐야?
No.
Know죠. 오케이. No 썼어.
Knowing.
컴퓨터에 대해니까 about the computer, the computer about. About the computer.
About the
맞아? 오케이, 해볼게. About the
computer.
너무 길어, 씨. 컴퓨터. 여기까지 괜찮아요?
네.
그죠? 근데 알았던이지?
네.
그러니까 여기 뭐 붙여?
Knowing.
No, 그렇지. Knowing 됐어? 괜찮죠?
글씨가.
아, 왜 그래? 사인하고 사인. 자, 그럼 컴퓨터에 대해서 알았던 누구?
강도.
강도. 이제 뭐야? 강도 영어로 뭐야?
Robber.
그렇지. Robber, the robber 할게요 그냥. 괜찮죠? 이 단어 네가 외우면 되지. 자, 이게 어려운 거야? 집에 침입했다. 집에.
집에. House.
침입했지. 그죠? 그러면 broke into the house야, house broke into야?
Broke in.
어, broke into the house겠지. So, robber.
Broke into house.
자리 없으면 쓸게. Broke into the house. 뭐가 어려워, 뭐가?
누가 봐. 자, 누가 알았어? 이 사람이 알았잖아. Robber가.
강도가.
오! 이게 분사 구문이라는 게 나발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지금 한국말을 통해서 오케이, 영작을 하고 이제 syntax까지 가는 거야. 그럼 나중에 해석할 때 어떻게 돼? 아, 뭘 알았어? 컴퓨터에 알았지. 근데 얘가 누구야? 아, 도둑놈이구나. 얘가 뭐 했어? 아, 집을 털었네. 끝. 이게 뭐야? 전진독해야. 이해됩니까, 여러분들?
맨날 그건 놓치는데.
이렇게 해갖고 딱 넣어야 되는데, 그지? 자, 해봐 이제. 계산서를 지불한 아, 그는 영수증을 받았다. 해보세요. 해봐. 뭐 될까? 자, 계산서가 뭐야? Bill. 그죠? 어디 있어요? 저 문장 해석 연습이 있어요. 페이지 몇 페이지야? 준규야.
96.
98.
98페이지 다 써있어요. 아, 좀 해봐, 니네가. 지금 open book이잖아, open book.
네.
베껴도 돼. 베끼란 말이 아니고요. 결국 여러분들 노래 잘하면 어떻게 해? 노래 잘하려면.
노래 잘하려면요?
가사를 외워요.
재능이
임재범 알아요? 임재범 잘 모르나?
알죠.
계속 따라.
그래, 방탄에 누가 노래 잘해? 방탄에 요즘에.
몰라요.
모르는데요?
방탄 몰라?
별로
방탄 알죠?
알긴 알죠.
안 좋아해요.
그래? 방탄조끼는 알아?
많이 알아.
아,
요새 유명한 애가 누구야? 노래 잘하는 애 누가 있을까? 저기 누가 노래 잘해 요즘에?
에스파?
에스파?
음.
걔 노래 잘해? 그래, 에스파라 하자.
다 알고 있는데.
에스파. 에스파. 에스파 뭐 불렀지?
세비스?
뭐 그죠, 뭐 불렀죠, 그죠? 그래, 에스파가 에스파. 그래? 난 노파. <laughs> 됐어. 알았어, 아주 자, 에스파 너 노파?
쌤 노잼이에요.
나 노파 맞잖아. 아이고, 노파. 자, 어쨌든 에스파. 그래, 에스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무슨 에스파 좀 똑같이 하면 되잖아.
어떻게 해요?
일단 외모가 돼야 되지
걘
아,
않을까요?
걸그룹인데.
일단 재능이 있어요.
외모를 외모. 오, 재능도 노력이 있다. 알겠습니까?
노력을 해도 안 되는 쟤는 타고나야 되는.
아이, 뭐야, 안 되는 거 없어. 아, 선생님 원래부터 영어 잘했어?
쌤은 노력파잖아요.
그럼.
어, 얘기했잖아 지금. 노력, no pain, no gain.
근데 쌤은 근데 노력을 해서 됐잖아요.
기분 나빠. 타임이 절묘했어. 자, 그러면 해볼게. 계산서를이지, 계산서를. 계산서를이야? 그럼 이게 어디로 가? 뒤로. 여러분 지불하다 봐요, 여러분들. Pay 알아, pay?
네.
네.
에이, 이 정도 알아야지. 그죠? 해볼게. 해보자.
쌤 so pay.
그럼 pay 됐죠? Pay the bill 맞지? 맞죠? 근데 지불한.
한.
그렇지. 뭐? Pay?
이.
그렇지. 뭐가 어려워? 어렵지?
않아요.
않아요. Paying the bill. 지불한 게 누구야? 그래매. 그가 누구야?
He.
He. 뭐가 어려워? 야, 근데 영수증을 받았으니까 영수증이 어디가? 뒤로.
너를 사랑하면 love you야, you love야? Love you잖아.
Love you.
그럼 뭐야? 반대로 영수증이 돼야지. 영수증 받으면 영수증이 받은 아, 선생님 제 친구 이름이 수중이에요. 성은 영이죠. 아니 그런 애들 빼고는 다 안 되잖아. 아 진짜 이름이 영수증일 수도 있잖아. My name is 수중.
영 영수증 대신 영수정을 될 것 같은데.
영수.
아무튼 자 그러면 받았다 영수증이지.
아니, 영씨가 애초에 있을까요?
그럼 뭐야? 받았다 뭐야? 가시볼. Got a receipt. 끝. 어렵지 않다고. 뭐가 어려워 이게. 너무 쉬워. 다음. 법을 위반한 유진이, 우진이. 아 유진이.
법을 위반한
유진이에요.
알았어. 어떻게 외워야 돼 이거? 유진이는 유유유다.
네?
알았어. 자 해봐.
법을 위반한 유진
그죠? 법을 위반하다 뭐야? 위반하다.
위반한
단어 외우라 그랬지? 따라합니다. Violate.
맞아요.
violate
그렇죠. 단어 네가 외우면 되잖아. 인정? 네가 안 외운 거야 이건. 네 책이야. It's not my responsibility. 됐어. 자, 그러면 자, 을이네, 을. 어디로 와? 을 법의 뒤로.
뒤로
위반한 거야? Violate 네가 외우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이건. 오케이, 오케이. Violate. 법이니까 뭐야? The law. 여러분 법 알아요? 법? 법은 외워라, 알겠지? 법을 위반한 violating.
팅
오케이. Violating. 법을 위반한 누구?
유진
유진이, 유진. 자, 할게. 야, 학생이다 영어로 뭐야? 학생이다.
is student
Two, is
오, 됐어 이제. Is 학생. Brian이다.
뭐라고?
Is Brian.
Is Brian
Brian.
우진이다. Is 우진.
is Eugene is Eugene
끝. 그럼 유죄다. Is 유죄. 그죠? 근데 유죄가 사실은 형용사예요. 어쨌든 뭐야? 뭐야? 유죄가 뭐야?
Convict.
Conviction
자, 이거는 guilty를 써야 돼. 이게 좀 어렵다. Guilty를 써야 형용사예요. 거기 뭐라 써있냐? Guilty냐? 거기 뭐라 써있어?
뭐라고요?
Guilty야, guilty야? 야, 이 자식들 어디지 몰라.
네?
정말.
잘못 들었습니다.
페이지?
5, 2로 20, 222.
페이지? 그렇죠. 220.
네 번째.
어디로?
224번째는 뭐야?
맞네, 맞네. 220페이지 맞네. Guilty 써있네. 오케이. Guilty 맞아요.
어디 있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이거는 유진이는 guilty. 자, 이런 거 쉽게 외우는 방법이죠, 여러분들. 먹고 튀면 뭐야? 먹튀지.
네.
길에서 너 때리고 튀면 guilty지.
네?
<laughs> Guilty는 유죄다. 이렇게 외워야 돼.
진짜.
아, 그렇게 교수님 외웠어 옛날에. 먹고 튀면 먹튀, 길에서 너 때리고 튀면 guilty, 둘 다 유죄.
어떻게든 외우면 되지.
쌤 4차원적인 드립이에요.
아, 그래서 어떻게 외워? 어떻게든 서울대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봤냐?
와, 쌤 근데 거꾸로 잡아서 손이.
봤어? 아프다. 아, 내 손이 아파. 다 누구 때문이야? 니네 때문이야. 나의 어떤 이 사실상의 어떤 아니 하지 마.
엄마한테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영상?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세교분이 화이팅! 진규 화이팅! 자, 다음 혐의를 인정한 여운이는 <laughs> 여운이 아니요? 여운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했다. 이거 좀 어렵지만, 자, 혐의는 charge야. 이거 외우면 돼. 인정하다 뭐야? 인정하다. 봐봐, 안 외우자 단어를. 네가 문제야. 그러니까 인정하다 하면 admit.
Admit,
아, 따라해봐. Admit.
어둠이,
admit, admit,
Admit. 그렇지.
어둠이.
단어를 좀 외워. 그러면 혐의를 인정하면 <laughs> admit 혐의야? 혐의 admit이야?
admit.
왜 또 혐의 admit 하잖아?
어둠이, 어둠이.
아, 선생님 제 친구 이름이 혐의인데요? 박혐이요? 이럴 수 있지만 그거 빼고는 안 되죠. 이해돼? <laughs> 그러면 혐의를 어디로 가? 뒤로.
뒤로.
오케이, 해볼게. 자, 혐의 인정하니까 admit. 혐의가 charge라 그랬지? The charge. 오, 어려워. 됐지? 근데 인정한이죠. Admitting. 오케이. 하면 되죠. 네, 누구요? 영훈이. 그지? 어, 영훈이 쓸 뻔했다. <laughs> 자, 여운이.
여운이요, 여운.
자, 이거 어려워. 자, 여운이는 자신의 행동에 대해 사과했다. 그러면 자신의 행동에 대하면 about도 자신의 행동이야? 자신의 행동 about이야?
About the 자신의 행동.
이제 좀 되지? 이제 돼야 될 텐데, 그지? 사성이? 그럼 about도 자신 행동이잖아. 그럼 자신 행동이 뭐야? 여운이는 여자일까요? 남자일까요?
남자이지 않을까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laughs> 자, 남자 여자야?
남자일 것 같아요.
남자일 것 같아요.
아, 진짜? 그러면 제 머리 기른, 아, 요즘에 그, 저 뭐지? 그 미우새에 머리 긴 남자 누구지? 걔 더러운 애 있잖아.
머리 그 누가요?
아, 봤어요.
머리 길고 막, 아, 이름 뭐야, 걔? 코미디언 중에.
서남요?
어, 서남용! 너 어떻게 TV만 보냐?
네.
그래서 자, 서남용? 어, 너보다 길어, 머리가.
서남용.
서남용. 어죠? 어쨌든. 걔 왜 나니? 어쨌든, 여운은 여자야. 그러면, 자, 자신은 his야, her야?
헐.
여기서 his가 돼버리면 여운이 굉장히 섭섭해.
섭섭해도 되지 않을까요?
안 돼. 알죠? 그래서 봐봐.
현명한 노래요.
그럼 자신 행동이니까 봐봐. 자, 우선 제 사과했다가 영어로 뭐야? 사과했다. 단어를 겁내 안 외워. 오늘 단어. 단어.
Apologize.
오, 다음에 apologiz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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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여러분의 행동에 사과하지 알겠습니까? 그러면 자, apologize 할게요. Apologize. 근데 이건 보통 apologize는 미안한데 about보다는 for를 많이 써요. for를 쓸게, for.
음,
For her. 여러분들 행동이 영어로 뭘까? 액션 이런 말하지, 액션. 액션 영어로 뭐야?
액션.
아, 역시 영어로. <laughs> 액션 한국어로 뭐야? 행동이지. 그지? About for, apologize for her action.
끝이에요, 정답. 잘한 거예요.
선생님, 거기서 안 보여요, 여기.
아, 뭐요? 활 액션. 알겠어? 알겠습니까, 여기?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자, 대법원에, 와, 이런 말 네가 쓰는 게 엄청난 거죠. 대법원이 뭐야? 대법원 하면 돼, 그냥. 물론 Supreme Court인데 몰라도. 항소하다 그러면 항소하다 뭐야? 어려운 말 아니야. 여러분들 이런 말 하지. 야, 너를 어필해봐. 어필을 들어봤어요?
네.
어필은 못 들어봤어?
네?
얘네는 정말 조선족인가? <laughs> 자, 야, 너의 매력을 어필해봐. 이런 말 못 들어봤어? 들어봤지? 아, 진짜, 진짜 못 들었어, 이 말을? 그 어필이 한국말이었어?
어필이요? 굳이 어필할 일이 없었어.
오, 그러니까 어필이 한국말이야? 한국말인 줄 알았지? 봐, 이게 문제야. 어필은 영어야.
아니, 어필이 한국말이라는 게 좀 충격.
외래
영어예요.
영어요.
아니, 그러니까 근데 어필이 무슨 뜻인지 알고 하는 거냐고.
아니,
선생님, 근데 저기 딱 액션까지밖에 카메라에서 안 보여.
알았어, 알았어. 액션을 그렇게 썼잖아. 자, 어필이 영어야. 자, 해볼게요. 어필은, 자, 야, 너 어필해봐. 뭐야? 너의 매력을 발산하는 거지. 너를 보여주는 거잖아. 근데 이게 법에서 쓰이면 나는 죄가 없는데 나 죄가 있대. 그럼 나는 뭐 해야 돼? 나의 것을 어필해야 되지.
네.
그래서 따라합니다. 항소하다가 되는 거야.
우와.
이해돼, 내 말? 어려운 단어가 아니야. 그래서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어필은 어려운 말로 항소하다. 왜 이런 말 진짜 어렵지만 나 죄가 없어요. 항소할 거예요. 이게 어필인 거야. 알겠지? 이해된 승동? 오케이, 오케이. 자, 어필 써보자. 어필 했어요. 근데 대법원에 항소했죠.
네.
그러면 에 여러분 학교에 가다 거예요. 학교에 가다 뭐야? Go to school이지.
Go to school.
그럼 대법원에 항소하니까 appeal to 항소원.
그 대법원.
아, 항소래. Appeal to 대법원이 되는 거예요. 해볼게. Appeal to 대법원 써도 돼요. 그냥. 근데 저는 좀 멋있게 쓸게요. Supreme. 이거 몰라도 돼. Court 하면 돼요. 오, 존나 어렵네. 자, 그러면 Supreme Court에 항소한이죠. 한. Appeal?
링.
ling. 오케이. 하면 돼요. 어휴, 어렵다. 그러면 subpoena to the Supreme Court. 항소한 누구? 누구냐? 아, 민수나.
민수, 민수, 민수.
민수는 민수. 자, 우리 배웠다. 사과했다. 했다. 뭐야? 사과하다.
Apologize.
Apologize for. 해볼게. Apollo. 아, 노래 때문이야. Apologize.
색깔이 많이 달라졌.
아, 괜찮아. Apologized for 뭐?
근데 거기까지는 안 보여요.
아, for. 자, 이제 오늘의 포인트. 기억나? 자신이 저지른 것. 이거 해봐, 이제. 힌트. 내가 말한 것.
I told.
내가 했던 것. 것.
어, 네, 아,
What?
와.
맞아, 맞아.
그렇지. 야, 한 명 기억하냐? 진짜? 한 시간 내내 그때 했는데? 그럼 내가 말한 거는 what I said였지?
네.
아, 했잖아. 아, 나 슬프다 진짜. 어? 내가 공부했던 것! What I study.
아, 슬퍼. 어떡하지? 한 시간 동안에 춤을 추면서 아도겐. 아도겐 알아요?
나 알죠.
아, 네.
철권.
아도겐 알아요? <laughs> 게임은 이렇게 잘 알아.
아도겐.
어? 아도겐이 무슨 말이야? 나도 몰라. 아도겐이 무슨 말? 우리나라 말이야?
아도겐.
그러니까 저런 거 봐. 저런 정도면 서울대도 가지, 그지? <laughs> 저 게임을 했으면, 그지? 까먹었다. 봐봐. 자신, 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저지르다가 뭐야? 저지르다. 죄를 저지르는 거. 따라합니다. Commit.
Commit.
몇 페이지 있어요? 맞추자. Commit. COMMIT.
224 페이지.
그렇죠. 224페이지 보세요. 네, commit. 외워.
엄마다 죄 저지르다.
해볼게요. 자, 해볼게요, 그러면. 자, 나는, 아, 누구냐? 아, 민수니까. He committed. 맞죠?
He committed.
그러면 그가 저질렀다는 he committed니까 그가 저질렀던 것.
What he committed.
What 끝났어. What? 아! <laughs> What? He commit.
오늘 텐션이 너무 저세상 텐션.
뭐야, 누구야? 맥도날드야? 자,
빠라빠빠빠.
이제 남조선 안
100점이에요. 이해됩니까?
근데 살 보여요.
그래요. Show me the money. 자, 됐어? 썼어? 자, appealing to Supreme Court means applies forward what he committed. 고3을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사실 별거 아니었어요. 봐봐. 단어를 알고 단어를 연결시켜서 내 걸 체화시킨 거예요, 이게. 심지어 분사 구문과 what절, 즉 명사절을 합친 거예요. 거기서 전치사 뒤에도 목적어 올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 명사 올 수 있고 명사절 what절 이렇게 설명하면 여러분 머리 터지죠. 외교 같잖아. 그래서 그런 말 안 하는 거예요, 제가. 근데 내가 이 안에서 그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오케이? 오케이? 5분 쉬겠습니다. I'll be back in 5 minutes.
아, fucking.